안녕하세요. 택배 아저씨 taek-a입니다. 오늘 제가 카메라를 들고 출근하는 이유는 어제 저녁에 이제 그 저희 같은 대리점에서 일하는 동생한테서 연락이 왔어요. 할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지금 지방에 내려가야 될 것 같다고 본인 그 배송구역 좀 도와줄 수 있냐고 연락이 와가지고 지원을 가야 되거든요. 이제 저희가 개인 사업자이다 보니까 갑자기 경조사가 생기거나 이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? 휴가는 어떻게 가나요? 뭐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아가지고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들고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, 오늘 뭐 토요일이어가지고 물량이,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이제 제 담당 구역이 아니라 어제 처음 가보는 구역을 배송을 하는 거여가지고 약간의 그 심적 부담감은 있습니다. <laughs> 어, 택배 일한 지 오래됐어도 이렇게 새로운 구역 가면 똑같이 어리버리해요. 지도를 복사해다 놨네요. 예, 제 담당 구역이 아니기 때문에 지도가 있어야 돼요. 어, 배달하기는 엄청 좋은 구역이에요. <laughs> 내, 내 구역보다 배달하기 좋은 것 같은데? 원래, 원래 이런 식으로 지도에다가 물건이 있는 건물을 이렇게 뭐 매직이나 이런 걸로 표시를 하면서 쌓아서 올리거든요. 오늘 어차피 토요일이고 뭐 해 떨어지기 전에 배송 끝날 것 같으니까 그냥 저 뒤쪽에다가 어 그냥, 그냥 저 뒤쪽에다 다 때려 박아 놓은 다음에 좀 이따 제 거 먼저 배송 다 끝내고 지원 가는 거 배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쪽에, 지금 이쪽에 있는 게 다 지원 갈 거예요. <laughs> 나는 한 이삼십 개 나올 줄 알고 되게 쿨하게 아 당연히, 당연히 도와줘야지 잘 하고 와 라고 얘기했는데 어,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? 이제 제 배송구역 배달 다 끝내고 이제 지원 배송하러 왔는데 막 배고파가지고 일단 이거 빵 하나 샌드위치 하나 먹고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저희 CJ대한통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경조사로 인해 가지고 이제 빠진 사람을 대신해서 지원을 가게 되면은 건당 추가로 얼마씩 더 수수료가 붙어요. 그게 아마 일 촌까지 가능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할머니 그러니까 이제 조모상이니까 해당은 안 될 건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배송 완료 스캔을 찍을 때 경조사 배송으로 배송 완료 스캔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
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. 이렇게 많이, 이렇게 많이 나올 줄 알았으면은 아침에 좀 지도를 보면서 세분화를 시켜서 올렸을 텐데 이렇게 많이 나올지 몰라가지고 그냥 막 던져놨더니 지금 정리를 좀 해야 돼요. 그 번지수 뒤에 이렇게 호수 있잖아요. 호수, 그 건물 번호. 지도를 보면 쭉 나열돼 있는 데 있어요. 이런 데는 되게 집 찾기가 쉬운데 막 옛날에 막 그 난개발된 데는 그 호수가 막 뒤죽박죽으로 돼 있거든요. 그런 데는 이제 좀 이런 거 짐 정리하기가 좀 불편하죠. 근데 뭐 여기는 너무 좋아. 여러분이 보고 있으면서도 답답하죠? 근데 처음 오는 구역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지-, 계속 지도 한번 보고 송장 한번 보고 지도 한번 보고 송장 한번 보고 이럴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이제 이쪽 골목은 다 짐 정리를 했으니까 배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보세요?
아, 예, 안녕하세요. 택배기사인데요.
네.
아, 혹시 지금 집에 계시나요? 끝났습니다. 어리버리 타, 어리버리 타느라고 좀 오래 걸렸네요. <laughs> 지금 빨리 마무리하고 또 장례식장을 가야 돼가지고 촬영이 지금 제대로 된 건지도 모르겠고 촬영을 많이 못했거든요. 어쨌든지 그 제가 <laughs> 오늘 그 이 영상에서, 오늘 이 영상에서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, 이렇게 이제 동료 기사가 뭐 이런 일이 생기거나 이랬을 때 같은 대리점에 소속되어 있는 기사들끼리 이렇게 도와주러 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대리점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엄청 그냥 냉정하게 그 용차라고 하는데 외부 인원을 돈 주고 불러다가 그냥 그렇게 땜빵식으로 하는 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좀 이게 일자리 알아보실 때 좀 이런 부분도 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딱히 면접 볼 때 이게 신뢰가 된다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. 거의 이제 대리점 소장님이나 면접을 볼 때 혹시 뭐 제가 무슨 일이 갑자기 생기거나 뭐 경조사 같은 게 있을 때는 여기 대리점에서는 어떻게 처리를 하나요? 좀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물량이 어느 정도인지, 내가 얼마 벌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만 생각을 하시잖아요. 근데 이런 부분들도 어, 업무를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스트레스로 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 지금 충격 먹었어요. 지금 살쪄가지고 셔츠도 지금 엄청 작고 정작 자켓이 앞에가 안 잠겨. 지금 검은 색깔 옷이 없어가지고 괜찮, <laughs> 괜찮겠지? 다시 운동을 시작해볼까 합니다. 어쨌든 다녀올게요.